안녕하세요. 저희가 얼마 전에 사과 농장에 사과를 따러 다녀왔어요. 이게 미국에서 가을이 되면 많은 가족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아니면 친구들끼리 사과 농장에 많이 가서 사과를 많이 따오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갔던 농장이 이제 인당 구입을 해야 되는 그 사과를 딸 수 있는 봉지가 있는데 그 봉지가 인당 구입을 해야 돼서 네 봉지를 따와서 이제 사과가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사과 처리를 하려고 오늘 애플 버터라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애플 버터가 뭐냐면 음, 이름이, 이름에 애플 버터라고 버터가 들어가 있긴 한데 그 만들 때 버터는 들어가지 않고요. 쉽게 생각을 하면 어, 애플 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 버터인 이유는 이제 버터처럼 뭐 발라 먹을 때 잘 스무스하게 발라진다고 해서 이게 이름이 애플 버터인데 음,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더라고요. 어, 예전에 제가 꼬리찜 만들 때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사과 갈-, 갈아 넣기 귀찮으시면 애플 소스 쓰셔도 괜찮아요 하면서 애플 소스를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그게 애플 소스가 뭐냐면 사과랑 물이랑 넣고 이제 걸쭉한 퓨레 형식으로 만든 게 애플 소스거든요. 애플 버터는 그 소스 형태에서 설탕과 그 향신료를 더 넣고 더 많이 조리를 해서 약간 더 애플 소스보다는 물 양을 좀 줄여서 이렇게 발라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게 애플 버터예요. 어쨌든 저는 만들어 보진 않았는데 보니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laughs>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좀 약간 오래 걸리는 요리라 요리 레시피를 보니까 대부분 어, 슬로우 쿠커로 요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슬로우 쿠커로 거의 하루 종일 하는 요리라고, 어, 대부분 이렇게 요리법에 적혀져 있는데 저는 오늘 인스턴트 팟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선 지금 준비한 사과는 한 삼 파운드 정도 되는데 키로수로 하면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요리를 하려고 딴 사과가 두 개가 있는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게 어떤 종류의 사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미국에 계신 분들은 맥킨토시나, 어, 콜트랜드나 와인셉이나 아니면 그래니 스미스 같이 조리, 요리하는 사과를 쓰셔도, 쓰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어, 사실 사과 약간 조금 달아도 단 게 취향이라면 괜찮으니까 취향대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또 레시피를 보니까 이 껍데기를 벗기라는 레시피도 있고 벗기지 말라는 레시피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간편하게 할 거니까 나중에 어차피 갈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반 자르고 다시 반 자르고 해서 안에 씨 있는 부분만 발라서 이렇게 그냥 넣어줄 거예요. 네 등분 해서 씨를 발라내고 다 인스턴트팟 안에 넣어주셨으면 이제 물을, 저는 이거는 미국 계량컵이라 음, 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반 컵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여기 사과에서도 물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물을 넣지 않으면 조리가 안 될 것 같아서 나중에 더 졸여줄 걸 생각을 하고 물은 반 컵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돌린 뒤에 이 밸브를 실링으로 돌려주시고 pressure cook으로 매뉴얼로 high pressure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십 분 조리를 할 거예요. 우선 지금 좀 약간 물을 적게 넣어서 밑에 burn sign이 떠서 물을 조금 더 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스턴트 팟에 할 때 물을 꼭 한 컵 이상 넣으라고 했는데 이게 압력, 물이 들어가야지 압력을 나중에 압력을 줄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그거를 그냥 사과에서 물이 나올 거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반 컵만 넣고 했는데, 음, 넣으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바래요. 물은 한 컵 넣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물을 한 컵을 안 넣으니까 압력이 안 먹히고 자꾸 여기서, 여기 구멍에서 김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물은 더 넣어줬어요, 한 컵. 지금 이게 영상으로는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구멍에서 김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게 다시 압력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 이게 또 이렇게 계속 burn이라고 뜨네요. 밑에가 물이 많이 없어서 조금 탄 것 같아요. 다시 열어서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 김 빼고 밑에 안에 상황이 어떤지 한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어, 뭐 익기는 약간 농도는 제가 원하는 대로 된 것 같은데 밑에가 조금 눌었나 봐요. 음, 근데 다음에 혹시 만드실 분들은 이 안에 처음에 사과 넣고 졸일 때 물을 좀 넉넉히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을 넉넉히 넣고 나중에 졸이는 방향으로 하셔야지, 저처럼 나중에 사과에서 물이 나올, 나올 테니까 <laughs> 물은 적게 넣고 해야지, 이러면 이렇게 밑에가 번, 밑에가 이렇게 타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저는 그러면 거의 많이 익기는 한 것 같아서 이 상태에서 계속 음, 맛은 있어요. 그렇게 많이 탄 것 같지도 않고 밑에가 타면 밑에 번 사인이 뜨나 봐요. 생각한 것보다 밑, 어, 그거 자체에서 탄 맛은 안 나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조리를 계속 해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많이 이렇게 조리가 돼서 이렇게 이미 소스처럼 된 것도 있는데 조리가 조금 덜 돼서 이렇게 좀 아직 덩어리 진 것도 있고, 제가 그 껍데기를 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껍데기도 있고, 그래서 이거 도깨비 방망이 같은 블렌더로 곱게 갈아줄 거예요. 껍데기도 없이 곱게 갈려졌어요. 이제 여기다가 설탕을 넣고 향신료를 넣고 계속 졸여줄 거예요. 한 컵. 향신료는 좋아하시는 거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계피랑 너트맥 넣어줄 거예요. 계피가루 잘 섞어준 뒤에 어, 벌써 맛있는 냄새 나요. 벌써 조금 약간 걸쭉하긴 한데 조금 더 졸여줘야 될 것 같아서 가서 소테에 넣고 볶음 기능에 넣고 조금 졸여줄 거예요. 시간을 한 삼십 분으로 우선 길게 최소, 최대한으로 잡고 졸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따로 파는 뚜껑인데 여기다 이렇게 뚜껑에 덮고 한 번씩 저어주면서 원하는 그 농도에 되게끔 이제 조금만 더 졸여주면 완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양을 보니까 원래 이 정도 양이 나온다고 그랬거든요. 걸쭉하기도 애플 소스보다는 확실히 저어주는데 훨씬 더 걸쭉해서 조금만 더 저어주고 이제 그만하려고요. Here.
This is apple butter. Yes. I like it.
You like it?
I told you about disco. I told you about disco.
Go do your homework.
I'm gonna do my math homework.